와, 예쁘다. 어, 색깔 너무 예쁘다. 음, 많이 왔네. 어, 주변에 필라테스 학원을 찾아보다가 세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상담을 다니고 그중에서 가장 괜찮아 보이는 곳을 삼 개월치를 결제를 하고 왔어요. 결제한 날에 바로 안다르에서 이렇게 많이 주문을 했거든요. 아, 근데 네이비 색깔이 더 이쁘다, 회색보다. 네이비 마음에 들어. 음. 이렇게 입었는데요. 처음 입는 거라서 조금 어색하긴 한데 <laughs> 제가 여유롭게 입고 싶어서 상하의 둘 다 제 원래 사이즈보다 한 사이즈 크게 구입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유롭게 맞아서 엄청 편한 것 같아요. 오늘 처음 필라테스 수업 가는데요. 아, 진짜 근력이 하나도 없어서 잘 따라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되는데 시작이 반이라고 열심히 하고 올게요. 제가 육 대일 클래스를 하는데 오늘 갔더니 세 분만 오신 거예요. 근데 그 중에 한 분은 오늘 두 번째 수업이래요. 그래서 그분이랑 서로 의지하면서 첫 번째 수업 잘하고 왔습니다. 오늘은 네 명이서 같이 수업을 들었는데요. 저 빼고 다 엄청 오래 다니신 고수분들이랑 같이 했거든요. 그래서 어제보다 수업 난이도가 확 올라간 거예요. 그래서 진짜 힘들었어요.
오.
금방 하겠다.
응, 할 것 같아. 그래서 얇게 썰어주세요.
얘도 씻어야 됩니까?
아니? 오, 맛있겠다.
요 정도 굵기 괜찮나요?
음, 좋아요.
맛있다.
무슨, 맛있어?
음.
근데 이게 되게 퍽퍽해 보이기도 하면서 아, 엄청 부드럽다. 맛있다. <laughs> 자꾸 입으로 들어가.
모양 마음에 안 들면 모른다.
짠! 이제 오븐으로, 아니다. 에어프라이기로 들어가십니다.
싱싱해요.
어, 이 소리 너무 좋아. 싱싱한 야채 소리.
간장, 고춧가루, 소금.
이거 떨어져 있는데, 이거?
응?
이거 떨어져 있는데?
좀 작아.
한 큰술 그 정도면 된다.
혹시 외국인? <laughs> 외국인이신가요? 간장 일 작은술, 고춧가루 작은술인데 난 좀 좋아하니까 좀 더.
<laughs>
내가 좀 좋아하니까.
좋아하는 거 많이 넣네.
아, 비벼 볼까요?
음, 소스 맛있어.
음, 맛있어 보여요. 비주얼 좋아요. 어, 고기도 잘 익었네? 이거 먹으면 되겠지?
응, 그대로 먹으면 되겠다.
다 올릴까?
음, 조금씩.
조금씩.
좋다. 잘 세워. 어이구야, 바닥에 다 흘린다.
짠! 음. 음, 좀 향긋하다. 고추 많이 묻히길 잘했다. 음, 맛있다. 이번 주에 날씨가 좋으면 도시락 만들어서 이거 캠핑 테이블 가지고 공원에 놀러 가려고 했거든요. 오늘 일어나 보니까 엄청 흐린 날이에요. 몇 개 먹을래?
한 여섯 개?
여섯 개? 어제보다 적게 먹네.
어제 몇 개 먹었는데? 어제 다섯 개인가 먹은 것 같은데.
오!
아이고, 좋아요.
끝!
오. 여보, 무슨 카페 온 거 같아.
예쁘지? 음, 바삭바삭해.
아이스크림 빨리 먹어라.
너무 맛있다.
오. 음.
이거 해먹으니까 너무 보람차다.
와, 기대 이상으로 맛있다. 중간에 견과류 씹히는 것도 너무 맛있다.
꿀도. 해누강 넣자고 한 꿀도. 달달하니 맛있네.